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인포뱅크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 분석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인포뱅크 주가가 현재 최근에 좀 많이 떨어졌다가 지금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구월 육일 날 나왔던 이슈, 오늘 나왔던 이슈죠. 중국, 유럽에서 테슬라 에프에스디 판매 소식에 자율주행주 강세를 보였다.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기대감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오늘 나왔던 이슈입니다. 구월 육일 나왔던 이슈죠. 미국 전기차 업체인 테슬라가 내년 일 분기 유럽과 중국에서 완전 자율주행 가능 소프트웨어인 에프에스디, 즉 Full Self Driving을 출시한다는 소식에 자율주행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겠다. 동사와 함께 퓨런티어, 라닉스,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넥스트 칩 등이 자율주행 관련 종목들이 동반 상승하고 있다. 미국 현지 시간으로 지난 오일 테슬라는 차량의 자율주행을 목표로 개발 중인 소프트웨어 에프에스디 판매를 내년 일 분기에 유럽과 중국으로 확대하겠다고 발표했다. 이번 로드맵에는 에프에스디 작동 중 운전자 개입이 필요하기까지 차량이 자율적으로 주행하는 거리를 종전보다 여섯 배 늘린 어, 십, 에, 버전 십삼 버전을 오는 시월 출시한다는 계획까지 포함했다. 에프에스디는 유럽과 중국에서 이미 출시한 테슬라 오토파일럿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다. 자동차와 카메라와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를 사용해 자동 주차하고 차선을 변경하며 정지 신호에서 속도를 줄일 수 있는 것이 특징이다. 다만 이 서비스는 테슬라 고객을 위한 유료 추가 기능으로 제공되며 아직 유럽과 중국 당국의 규제, 당, 규제 승인이 나기를 기다리는 상황으로 알려졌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는 X, 옛날, 예전에는 트위터라고 했죠. 저 X를 통해 규제 당국의 승인에 달려있다고 언급했다. 따라서 지난 오일 뉴욕 증시에서 테슬라, 테슬라 주가는 전거래일보다 사 점 구 퍼센트 상승하며 거래를 마쳤다. 장중한 때는 칠 점 일일 퍼센트나 수직 상승하기도 했다. 관련돼 가지고 에프에스디 완전 자율주행이라는 거죠. 우리 주식 농부님들도 자율주행을 조금씩 경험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니, 내 차는 자율주행차가 아닌데 어떻게 자율주행을 경험할 수 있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요즘 차량에 보면 어떻습니까? 차량에 차선을 이탈하면 경고음이 뜹니다. 차선을 이탈했습니다. 차선을 이탈했습니다. 라고 하고 있고요. 있고요. 그 다음에 고속도로 같은 데 가면 어떻습니까? 똑같은 주행거리를 계속 달린다 어떻습니까? 아이, 막 계속 엑셀에서 밟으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크루즈 상태로 해놓으면 계속 똑같은 속도로 달립니다. 그리고 차에 보면 이제 갑자기 비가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와이퍼를 돌립니다. 와이퍼 속도를 비에 맞춰서 와이퍼가 이 그 센서로 인해서 같이 연동이 된다. 그러니까 갑자기 비가 많이 온다. 그러면 이게 하, 조작하기 좀 바쁘잖아요. 그럴 때 센서가 자동으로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전반적으로 상당히 자율주행이 많이 들어갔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는 이제 기초적인 단계였고 단계가 점점점 올라오는데 나중에 최종적으로는 현재는 나중에 최종 목표는 이제 완전 자율주행 해가지고 스티어링, 즉 핸들은 남아있는 상태로 그냥 가는 겁니다. 혹시 모르니까 그런 거죠. 근데 그때가 지나잖아요. 그러면 핸들 자체도 없어집니다. 스티어링 자체가 없어지면서 완전히 의자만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심심하면은 의자를 뒤로 돌려가지고 뒤에서 얘기하면서 가는 겁니다. 차가 혼자 간다는 거죠. 우리 주식 농부님들 저랑 나이 차이가 어, 그렇게 뭐 많이 차이 나지, 않, 나지 않기 때문에 예전에 예전에 저희 한 삼십 년, 뭐 한 사십 년 전쯤에 <laughs> 보셨던 미국 드라마 생각날지 모르겠습니다. 예, 키트라고 기억하시죠? 예, 키트. 그때 당시에는 황당무계한 얘기였죠. 아니 무슨 뭐 삑복 하니까는 차가 내 앞에까지 어떻게 와? 지가 뭐 눈 달린 것도 아니고 지가 어떻게 지가 혼자서 와? 허무맹랑한 얘기였다는 거죠. 우리 삼십 년, 사십 년 우리 주식 농부들도 저랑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기 때문에 키트 기억하실 겁니다. 미국 드라마잖아요. 그때 당시에는 허무맹랑한 얘기였습니다. 아니 차가 어떻게 혼자서 지 내 앞에까지 올 수 있어? 지가 뭐 어떻게 와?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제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자율주행 관련된 게 이제 미래가 아닙니다. 곧 닥쳐올, 예, 머지않아 닥쳐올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 생각하고 있어요. 자율주행 하면은 음, 누가 피해를 보느냐 생각해봤더니 <laughs> 대리운전 기사분들은 조금 힘들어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술을 먹, 술을 먹더라도, 예, 자율주행 모드로 해가지고 집에까지 차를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뭐 주차 같은 경우도 혼자 하고 있잖아요. 차가 알아서 주차 모드 해놓으면 지가 알아서 딱 주차를 합니다. 차가. 이런 식으로 어, 현재는 완전 자율주행까지 아니지만 자율주행이 점점점 머지않아 현재 다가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 현재 권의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인포뱅크 오늘 주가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칠천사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장중에는 조금 강하게 상승했다가 보면은 길게 윗꼬리 달면서 오늘 좀, 예, 전반적으로 차익 실현, 그러니까 단기적인 트레이딩 해가지고 빠져나오는 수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되겠고, 현재 원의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을 하겠습니다. 자, 주가 위치 보시게 되면은, 자, 바닥권에서 현재 어떻습니까? 자, 어떻다? 저점을 계속 올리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점을 계속 이렇게 올리고 있죠. 자, 그럼 고점을 볼까요? 자, 고점과 고점을 쭉 연결하니까 어떻다? 현재, 아, 삼각 수렴 중이구나. 이 종목은 위에서 누르려는 힘과 밑에서 위로 치받치려는 힘이 점점점 가까이 오고 있다는 거죠. 대략적으로 한 삼 주? 어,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걸릴 것 같네요. 현재는 계속 이 구간에서 계속 움직일 겁니다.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약간 overshooting 나왔다가 undershooting 나왔다가 좀 하겠지만은 전반적으로 이 추세선 안에서 계속 모이다가 한 삼에서 사 정도 지나면은 자, 위에서 누르는 과 밑에서 위와 밑에서 위로 치받치는 힘이 충돌이 발생됩니다. 충돌이 발생되면은 어떤 식으로든 방향만 설정이 되면 큰 변동성이 발생된다는 게 바로 삼각수렴 패턴의 특징입니다. 동사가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 추세선 안에서 계속 움직이다가 삼에서 사 정도 지나면은 위로 방향 틀면 위로 큰 변동성 발생, 밑으로 이탈하게 되면 밑으로 큰 변동성이 발생될 수 있는 현재 삼각수렴 패턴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칠천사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팔천 원, 이 차 저항대 구천 원, 그 다음에 구천오백 원과 만 원, 아, 구천오백 원과 만 오백 원, 만 천 원, 그리고 만 이천오백 원, 만 이천 원 구간이 됐습니다. 만 이천 원부터는 투자자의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칠천 원, 이 차 지지대 육천 원, 삼 차 지지대 오천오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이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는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계속 팔고 있습니다. 팔면서 현재 주가의 상승을 발목을 잡고 있다 보시면 되고, 동사는 기관에서 관심이 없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이 현재 순매도한, 매도하고 있는 한 주가는 상승한데 계속 발목을 잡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동사는 외국인이 핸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어떻다? 외국인이 현재 순매도에서 트레이딩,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로 돌아서면은 강한 기술적 반등과 나올 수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셔야 합니다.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삼 점 오 퍼센트대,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의 최대 주주 지분율을 보시겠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고 있는데요. 동사의 최대주는 삼십팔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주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뭐 자사주도 가지고 있네요. 현재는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 천사백억 원대에서 작년에 천삼백 원대 뭐 소폭 감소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재작년, 작년 이 년 연속 당기수익, 예, 적자이고요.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 십삼억 원에서 작년에 오십구억 원으로 나왔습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이, 삼, 사, 올해 일, 이 분기 계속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적자 지속 중인 상-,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고, 올해 일 분기는 십오억 적자, 이 분기는 십일억 원 적자의 영업이익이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이십구 퍼센트, 유보율은 천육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칠백십이 원, 비피에스는 팔천팔백구십칠 원이 됐습니다. 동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이십구 퍼센트, 유보율은 천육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유보율로 확인해가지고 유보율 영향으로 인해가지고 당기순이익 흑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유보율 어떻습니까? 유보율 은행에 놔두면 그만큼 이자가 생기잖아요. 동사의 이피에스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반 동사의 영업이익률은 어, 영업이익률 이제 일단 마이너스였고, 자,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작년 실적 기준으로 에, 칠백십이 원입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칠백 원 기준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주가 피이알 십 배입니다. 칠천사십 원이라는 거죠. 칠백 원에 십 배면 칠천 원이잖아요. 현재 피이알 십 배 구간입니다. 적정 valuation 같은 경우는 피이알 십 배에서 열다섯 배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는 적정 주가 수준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점은 어떻습니까? 물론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소형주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관련돼 가지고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관련된 소프트웨어 관련된 에프에스디 판매에 대한 내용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매출액은 주로 서비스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자, 관련된 쉽게 말하면 완전 자율주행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상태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이천칠 년부터 아직 최근까지 한 번도 유상증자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요. 동사 아까 보셨던 것처럼 부채 비율은 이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천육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 점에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회사 및 연결대상으로는 회사로는 messaging 서비스하고 공공서비스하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포뱅크 오늘 종가 칠천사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개인의 평균 매수단가 칠천사백 원대, 평균 매도단가 칠천사백 원대이고요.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육천육백 원대, 평균 매도단가 육천육백 원대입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육천칠백 원대, 평균 매도단가 칠천 원대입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순매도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비피에스가 이십사 점 영 퍼센트 감소, 아, 이십사 점 영 퍼센트 증가했었습니다. 모멘텀은 중국과 유럽에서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판매한다. 그래서 완전 자율주행 관련된 소프트웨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내년 일 분기 완전 자율주행 가능 소프트웨어 판매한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오십이 점 팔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구십칠 점 칠이기 때문에 이미 과열구간에 들어갔다. 그래서 현재 수급에서는 큰 손은 이미 들어가서 앉아있는 상태에서 차트 추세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구천 원, 이 차는 만 오백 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일 차는 육천 원, 이 차는 오천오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인포뱅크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